수험생 여러분의 지난 시간들을 믿습니다. 내일 18일이 수능입니다. 수능을 앞두고 많이들 긴장되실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마치 수능만을 바라보며 살아온 것처럼 많은 이들이 내일의 운을 말하고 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수험생 여러분의 지난 시간들과 노력, 그 안에서의 희로애락이 어찌 수능만을 향한 것이겠습니까? 설령 시험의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그간의 노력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여러분답게 만드는 모든 것들이 어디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내일 하루는 쌓여온 시간과 자신을 믿고 후회 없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애쓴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긴 시간 잘 버텨내셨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저도 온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다음 페이스북 글, 기본주택 법안 이번 정기국회에서 치열하게 논의해 주십시오. 여야 모든 국회의원분들께 기본주택 입법 논의를 부탁드리는 문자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여야를 떠나 국민의 주거 기본권이라는 국가의 의무를 다하는데 국회가 힘을 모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원님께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진다. 헌법 제35조입니다. 국민의 주거 안정을 보장하는 것은 국가의 의무입니다. 하지만 많은 국민께서 국가가 나아가 정치가 그 의무를 다하고 있지 않다고 여기실 것입니다. 집 한 채 사려면 영혼까지 끌어모아 빚을 내야 하는 나라에서 노동해서 버는 돈으로 치솟는 집값을 감당할 수 없어 청년들이 절망하는 나라에서 주거기본권은 공연불에 불과합니다. 국회가 함께 나서 주십시오. 높은 집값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여당, 그럼 여당을 비판해온 야당, 결국 모두 부동산 문제 해결을 주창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고통을 덜어드리고 청년에게 희망을 돌려줄 정책적 대안, 실질적 대책을 마련하는 일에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 대안으로 기본주택을 검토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공공주택특별법 일부 개정안, 토지임대부 기본주택 공급 촉진을 위한 특별법안, 토지 분리형 분양주택 공급 촉진을 위한 특별조치법안 등 기본주택을 제도화할 법안 4건이 국회에 발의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구 대비 주택 보급률은 100%에 이르지만 무주택 가구는 절반에 가깝습니다. 집값을 안정시키고 집 없는 서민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하려면 무엇보다 공급 물량 확대가 중요하고 특히 고품질 공공주택인 기본주택을 대량 공급해야 합니다. 오래된 문제에는 새로운 해법이 필요합니다. 기본주택을 일컬어 평생임대주택 살게 만드는 정책이라는 세간의 오해가 있습니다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본주택은 국민의 다양한 선택권을 보장하여 내 집 마련의 가능성을 높여줄 것입니다. 높은 집값을 지탱하는 수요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 필요해서 집을 사고자 하는 실수요도 있지만 공포 수요도 상당합니다. 지금 집을 사지 않으면 집값이 더 오를 것이 뻔하기에 평생 전세나 월세를 떠돌며 주거 불안에 시달릴 것이라는 공포로 인해 집을 사려는 국민이 많습니다. 기본주택이 대안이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장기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주택, 그것도 좋은 입지와 우수한 품질까지 갖춘 주택이 있다면 굳이 빚을 내 비싼 집을 살 필요가 줄어들고 수요가 줄어들면 자연스레 집값도 안정될 수 있습니다. 기본주택을 두고 많은 갑론을박이 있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에 대해 찬반 논란만 이어가는 것은 정치가 할 일이 아닙니다. 사회적 논란 속에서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고 국민 삶을 바꿀 다양한 해법들을 경쟁하게 하여 결국 대안을 만드는 것이 정치의 역할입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기본주택 법안에 대해 치열하게 논의해 주십시오. 기본주택이 결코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기본주택을 둘러싼 진지한 논의가 부동산 공화국을 해소할 소중한 첫걸음이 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이재명의 합니다. 소확행 공약 6번째, 서울대병원 등 모든 국공립병원을 보훈 대상자를 위한 위탁병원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오늘은 순국선열의 날입니다. 특별한 희생과 헌신의 존중과 예우가 따르도록 하는 것이 보훈의 기본 정신입니다. 애국지사나 국가유공상이자 등 보훈 대상자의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고 의료 접근성을 높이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현재 전국에서 운영 중인 보훈병원은 서울, 부산 등 6곳에 불과해 의료 접근성이 매우 취약합니다. 그 외 지역에 거주하는 보훈 대상자를 위해 475개 병의원을 위탁병원으로 지정하고 있으나 그중 국공립병원은 29곳에 불과합니다. 170여 곳의 국공립병원이 위탁병원으로 지정되지 않아 보훈 대상자들이 이용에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등 모든 국공립병원을 위탁병원으로 의무화해 보훈 대상자의 의료 접근성과 의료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집 근처에 국공립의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이 있음에도 위탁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입원 진료 지원을 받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제 총칼에도 자주독립을 위해 헌신한 영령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희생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이재명의 웹자서전 에피소드 11번째 중학과정 석 달 공부, 공장에서 맞지 않고 돈 뜯기지 않고 점심시간에 자유롭게 공장 밖을 다닐 수 있는 사람이 있었다. 홍대리. 눈이 튀어나와서 개구리 눈이라 불리던 홍대리. 그는 공장의 왕이었다. 반장도 홍대리 앞에선 꼼짝 못했다. 홍대리처럼 되고 싶었다. 홍대리는 어떻게 대리가 되었는가?
중요한 화두였다. 슬쩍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다. 의외로 답은 단순했다. 고졸이었다. 아, 고졸. 나는 원대한 세 가지 목표를 세웠다. 일기장에 꾹꾹 눌러 쓴 목표는 이러했다. 첫째, 남에게 져 터지지 않고 산다. 둘째, 돈을 벌어 가난에서 벗어난다. 셋째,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산다. 공부하기로 마음먹었다. 아버지가 반대하는 야간 학교 말고 다른 방법을 찾던 중 검정고시 학원이란 게 있다는 걸 알아냈다. 시험은 8월 초 13주가량 남아있었다. 아버지도 석 달 남짓 야간 검정고시 학원에 다니는 것은 허락했다. 3년 공부를 석 달 안에 해보기로 했다. 터무니없고 무모한 도전이었지만 내가 출세한다던 점쟁이의 말도 있지 않은가? 거기다 깃불도 성공할 상이라 했는데 퇴근하면 곧장 학원으로 달려갔다. 3km의 거리를 버스도 타지 못하고 뛰고 걷는 날이 많았다. 돌아올 때는 당연히 걸었다. 노트와 필기구를 사느라 용돈을 다 써버려 버스비가 거의 없었다. 버스비에 관한 억울한 기억도 있다. 당시 학생들은 할인을 받았지만 같은 또래 소년공들은 일반 요금을 내야 했다. 부당했다. 나중에 대입학원에 다닐 때는 그래서 머리를 박박 밀었다. 학생처럼 보여서 할인 요금을 내기 위해서였다. 기진맥진해서 학원에 도착하면 찬물로 세수를 하고 수업에 들어갔다. 왜 그리 덥고 졸리는지, 화장실 냄새는 왜 그리 독한지 죽을 힘을 다해 공부했다. 피곤했지만 행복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처음으로 칭찬이란 걸 들어본 까닭이다. 공부를 잘한다는 선생님들의 칭찬은 누구에게도 받아보지 못한 인정이었다. 학원에서 심정훈도 만났다. 그도 소년공이었고 수업이 끝나면 나처럼 남아서 쏟아지는 졸음을 참아가며 자습을 했다. 우리는 당연히 친해졌다. 친구 심정훈은 그 시절의 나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재명이는 암기력이 특출나서 선생님들에게 최고라는 칭찬을 들었어요. 재명이는 3개월 만에, 나는 4개월 만에 합격해보려고 죽자고 공부를 했지요. 재명이는 여름인데도 반소매를 입지 않았어요. 그때만 해도 발을 다친 걸 남들에게 말하지 않았죠. 시험이 한 달 남았을 때 도저히 공장을 다니며 공부해서는 어려울 것 같아 아버지에게 한 달만 공부에 매진하게 해달라고 말했다. 돌아온 것은 공장이나 똑바로 다니라는 무뚝뚝한 말이었다. 그때 나선 것이 엄마였다. 학원비도 지가 벌어댕기는 아한테 그게 할 소리니껴. 남들은 다 학교 보내는데 부모가 돼서 우리가 해준 게 뭐가 있니까. 여간에서는 아버지에게 맞서지 않는 엄마였다. 아버지가 주춤했다. 엄마는 그 자리에서 직권으로 내게 명령했다. 공부해라. 내가 속옷을 팔아서라도 돈 대줬구마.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버지도 압도하는 위대한 엄마였다.